두 번째 어, 포인트는 프랑수아 쿠프랭의 Le Rossignol en amour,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나이팅게일에 관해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요. 바로크 시대의 중요한 또 사조였던 프레시오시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해요. 프레시오시테는 사실 한 단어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, 당시 생활 방식과 그리고 예술의 모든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쳤던 하나의 미학적 사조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프레시오시테는 당시 궁정인뿐만 아니라 교양인들이 꼭 갖춰야 할 덕목이라고 했고요. 굉장히 우리 시대 사람들만 굉장히 과장될 정도로 감성이 풍부하고 또 고상한 생활 태도가 예술뿐만 아니라 이 언어에도 나타났는데요. 어, 일례로 좀 예를 들어볼까 해요. 우리는 눈이라고 부르는 눈, 이를 당시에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어, Les miroirs de l'âme, 그러니까 직역하면은 영혼의 어, 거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우리가 누구도 이렇게 말하지 않죠. 누군가의 눈을 칭찬할 때 아, 당신 눈이 참 아름다우시네요 하는데, 누군가 갑자기 어, 당신 영혼의 거울이 참 아름다우시네요 하면은 어, 정말 너무 소름 돋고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 것 같은데, 당시에는 아주 교양인들끼리는 이런 언어가 흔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시에서나 등장할 법한 그런 단어들이 일상생활 어휘에까지 들어온 거라고 할 수 있어서 당시 사람들은 그런 언어의 표현도 아주 아주 어, 섬세하게 다루었는데요. 그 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빨은 어, les perles de la bouche, 그러니까 입안의 진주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이 의자도 예를 들어서 어, les commodités de la conversation, 어, 대화의 편안함이라고 음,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정말 실생활에 쓰였던 언어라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말도 안 되는 상황극을 만들어 보자면 어떤 사람이 어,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어, Excuse-moi monsieur, uh, est-ce qu'il y a un endroit tranquille uh, où je peux reposer un peu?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, 이렇게 그 상대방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. Dans cette chambre, madame, uh, tous les commodités de la conversation sont à votre disposition 이라고 얘기했을 때 어, 여기는 모든 대화의 안락함은 모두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라고 하면은 어, 물어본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 만약 그 물어본 사람이 그 프레시오시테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라면, 아니 나는 그냥 조용하게 쉴 곳이나 의자를 물어본 것 뿐인데 왜 대화의 편안함, 안락함이 왜 다 내 거라고 얘기하지? 라고 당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어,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그래서 당시 이 지식인층이나 이 상류 계층에서는 아주 이 프레시오시테를 중요하게 여겨서 어, 일상생활의 언어에까지 시적 언어를 가, 아주 가득 가져다 썼다고 합니다. 음악 또한 그래서 그 표현과 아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프랑수아 쿠프랑의 Le Rossignol en amour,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나이팅게일 또한 사랑을 말하는 거잖아요. 곡 첫 시작이 이렇게 돼요. 새 두 마리가 있는데 이렇게 한 마리가 말을 걸면 이렇게 두 번째 새가 그 사랑을 마치 대답해 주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내용이 어떻냐면 다시 한번 들어보면 마치, 마치 그냥 너 나 좋아? 나 너 되게 좋아해. 너 사랑해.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당시에 그 생활 어법, 프레시오시티 어법처럼 아주 고귀한 진귀한 다, 어, 그런 단어와 표현을 다 여기 갖다가 넣어서 아주 부드럽고 고상하게 새들이 서로 노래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프랑수아 쿠프랑의 이 Le Rossignol en amour는 그의 작품 중에서도 아주 명작 중에 속하는데요. 왜냐하면 그는 이 곡에서 이 새 울음소리를 아주 고상하고 아름답게 묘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프랑수아 쿠프랑이 이렇게 적은 부분이 있어요. 마치 탄식하듯이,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아무튼 탄식하듯이. 그러니까 이 탄식마저도 왜 내 사랑 안 받아주는 거야 하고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죠. 그리고 마지막에도 이 새 울음소리가 직접 묘사가 되는데요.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 프랑수아 쿠프랑은 악보에 박자의 얽매임 없이 마치 새가 우는 것처럼 연, 어, 연주해라 라고 악보에 적어놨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자면 프랑수아 쿠프랑은 이 새의 울음소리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를 했지만 한편으로는 그 사랑의 내용 또한 굉장히 단순하게 그냥 직접적으로 너 나 사랑해? 아니면 너 나 너 사랑해? 이런 단순한 어, 게 아니라 아주 그 당시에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건넸던 그 시적인 대화들, 그게 아주 이 음악 표현에도 가득 들었다고. 이 곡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프렌치 어, 작품의 그런 표현이 은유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어, 그런 표현법이 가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